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은 방언 사기를 조심하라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기적들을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을 분별함을, 또 어떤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방언들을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을 통역함을 주시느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은 한 분이신 같은 성령께서 역사하셔 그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느니라. 아멘. 자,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사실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바로 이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는 은사주의 이단에 대해서 어, 말하고자 합니다. 은사주의 너무 보편화돼가지고 마치 그게 기독교의 정체성인 양 착각하지만 사실 은사주의는 이단이에요. 음. 이단인데 왜 이단이 전통 행세를 하고 있습니까? 바른 말씀이 없으니까 마귀 들려가지고 그런 거예요. 바, 마, 바른 말씀이 없으니까. 어? 아니 성경, 바른 성경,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어? 누구나 다 방언할 수 있다고 돼 있어요? 어? 성령께서 각 사람에 맞게 그렇게 은사를 나눠주신다고 돼 있지. 예? 심지어는 이때 당시 방언과 지금 이제 그 여의도 순두부 같은 데서 하는 랄랄랄라 하는 등신 같은 게 방언, 그것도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음. 몇, 설교, 제가 그동안 설교하면서 여러 번 누차 강조했지만 왜 방언을 할 수 있게 해주셨냐, 하나님께서 방언을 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뭐냐. 어, 그것은 이 지금 이, 이 초대교회 한정에서 이제 교리가 정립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서 있지 않은 상황에서 사람들에게 어, 혼란을 막기 위해서, 특히 이제 이 구원이라는 것은 이게 엄청난 겁니다. 사람들이 구원이란 것은 기독교에만 있어요. 전 세계 구원인 게 어디, 구원이 어디 있어요? 구원이 죽어봐야 아는 거지 다. 전 세계 어떤 종교, 어? 어떤 교리도 다 죽어봐야 하는 거지. 살아생전에 구원받는다는 그런 종교가 있냐 이거 어디? 응? 있을 수가 없지. 왜 예수님이 없는데, 메시아가 없는데, 메시아의 보혈이 없는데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은 것도 아닌데. 부처가 십자가에서 죽었나요? 어? 공자가 죽었나? 마호메트가 십자가에서 죽었습니까? 어? 등 따시고 배부르게 호의호식하다 다 뒤졌, 뒤졌지. 특히 이슬람 이, 이 마호메트 새끼는 산적두목이야. 산적두목. 걔 쓰레기 산적두목이라고. 빨갱이 새끼라고. 빨갱이. 김일성 같은 빨갱이라고. 어? 등 따시고 배부르게 호의호식. 아내가, 아니, 지 율법의 아내를 네 명까지 들어가는데, 지, 지, 아니, 코란의 버젓이 열세 명인가? <laughs> 아내를? 완전 개사기꾼 쓰레기입니다. 남보고 지키라고 해놓고서 자기를 안 지킨 쓰레기 집단이 쓰레기 종교. 그리고 이, 이슬람 왜 개나 소나 다 믿는 줄 아세요? 간단해. 아, 부러우니까 그게. 아, 남한테 네 명이라 해놓고서 나는 삼십 명, 사백 명, 사십 명 해도 되는구나. 너무 부럽다. 너무 좋다. 이 인간의 더러운 본성을 가지고 장난치는 더러운 종교입니다.
이런 놈들이 왜 구원이 없겠냐 이거예요. 여러분 왜 구원이 없을까? 아, 심지어 기독교 이 개신교 새끼들조차, 개신교 목사 새끼들조차 구원을 없애려고 발악을 하고 있어요. 구원, 아, 그거 구원은 그런 게 아니다. 이지랄 떠면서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는데 믿음이 구원받는다고. 어? 내가 감리교 다녔었는데 옛날에 거기서 구원이라 말도 안 꺼내. 새끼들이. 구원을 어떻게 받는지 몰랐다고. 아예 안 가르쳐줘요. 구원 맞아. 지도 구원 못 받고 남도 구, 자기 교회 다니는 새끼들 다 구원 다 지옥 보내려고 완전 마귀 들려가지고. 응? 왜 이런 짓을 하냐입니다. 이런 짓을. 왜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냐고요. 간단합니다. 이게 헌금 문제가 있어서, 봉사와 헌금의 문제가 있어서 그래요. 너 지옥 갈래? 아니면 빨리 열심히 헌금 내고 봉사해서 어, 하늘나라 갈래? 이 지랄 떨려고 어? 구원받으면 어? 아니 뭐 이미 구원받았는데 뭐 그거 안 된다고 그 지옥 가나? 이러면 이거 행 다 다 필요 없어. 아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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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필요 없어. 다 귀찮아. 그냥 이 교회 나갈래. 이 지랄 할까봐. 어? <laughs> 이 지랄 이렇게 할까봐. 이 지랄 이렇게 할까봐 바른 그리스도인들이 예? 어? 교회 교회 나가면 구원. 그래 나중에 가면 무슨 이 병신 같은 소리 하는 거예요. 뭐 어떤 병신 같은 소리 하냐? 아 뭐 교회 구원은 교회에 있는 것처럼 사기치는 거예요. 왜 카톨릭이 저주받는지 아십니까? 카톨릭의 구원은 무조건 구원은 카톨릭에만 있어요. 그래서 카톨릭을 나가면 즉시 지옥 가는 걸로 그런 식으로 사기를 쳤어요. 예? 그래서 뭐 성무 금지, 미사 미사 안 받고 고해성사 안 하면 지옥 가는 걸로 사기를 친다고 이놈들이. 자, 은사주의도 그런 태도, 그런 가운데 태동을 한 거예요. 이 마귀 들린 쓰레기 목사들이 예? 살살 입을 맞춰가지고 어떻게 됐냐? 어, 그 교회를 아니요. 자, 교회 다닌다고 구원받는다는 성, 말씀은 성경에 없습니다. 예. 구원은 무조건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을 부정하고, 아, 복음 아니야, 가짜, 이런 식으로 사기치려면 뭔가를 하나 내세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구원받는데? 교회 다닌다고? 그럼 어떻게 다녀야 되는데? 예? 하다못해 카톨릭은 매주 꼭꼭 나와서 미사도 드리고, 어? 성찬식도 하고 고해성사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규정이라도 있지. 개신교 그런 게 없잖아요. 왜? 성경 비성경적인 걸 만들려고 하니까. 그래서 갖다 붙인 게 은사주의, 이 마귀들이 성령 불세례 같은 게 대도 안 되는 개소리 빠는 거예요. 응? 성령 불세례? <laughs> 말도 안 되는. 예? 불처럼 갈라진 혀하고 혀처럼 갈라진 불하고 이게 맞, 이게 똑같은 겁니까? 바른 성경에선 예? 혀처럼 가, 불, 불처럼 갈라진 혀예요. 어? 이게 방언을 상징한다. 여러 가지 말을. 근데 무슨 무슨 불세례를 받는다. 성경으로 불세례를 받는다고 이 경기도성이가 막 뒤섞어가지고, 응? 마귀 들려서 불세례 지옥 가는 걸 말이야. 지옥. 불세례 지옥 가는 거라고.
그래서 다시 다 복잡하게 다시 결론을 말하자면 복음을 지우려는데 그 복음에 대충 뭐 끼워놔야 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령 받아라, 뭐, 뭐, 뭐 방언해야 된다, 이런 헛소리를 하게 된 겁니다. 그때부터 은사주의자들 끌어들여가지고 은사주의가 그래서 정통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 더러운 마귀 들린 목사들 때문에. 예? 우리나라 목사 구십팔 퍼센트가 마귀 들렸어요. 마귀 개들이고 성경도 부정하고 어? 은사주의 인정하고 <clears throat> 그나마 다행인 게 복음은 좀 받아들이니까 하나님께서 그나마 봐주신다. 그래서 벌써 적화통일돼가지고 다 아우지에서 이제 빠져 죽었다고 껍질 벗겨버려가지고. 자, 은사주의의 이 본질이 뭐냐입니다. 은사주의가. 그래서 방언 사기를 친다 이게 방언 사기. 이, 이 은사주의가 문제가 뭐냐? 첫째, 모든 사람이 방언할 수 있다고 사기를 치는 거예요. 성경 보십시오. 성경 분명히 모든 사람이 방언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까? 각 사람마다 다른 은사를 나눠주는 거예요. 성령께서. 모든 사람이 방언하는 게 아니라고. 어? 바울사도가 방언하는 거 맞습니까? 바울사도가? 어? 바울사도가 성, 방언했다는 기록 나와 있어요, 성경에? 예? 몇 번이나 전에도 말씀드렸죠. 방언을 왜 하게 하셨냐면 하나님께서 믿으면 구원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문제는 구원받는 걸 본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은 예수님 고백하고 그래서 구원받았다 그런 걸 말한 게 아니라 진짜 성령께서 들어가셔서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건 예수님만 볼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사도들조차도 구원을 받을 때 어, 그 구원받는 그 자체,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뀌는 그걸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볼 수가 없으니까 그, 그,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자, 공회도 열리지 않습니까? 이 고넬료한테 에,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게 했을 때 이방인에게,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거, 그리고 혹은 또 이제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 이런 문제로 이제 공회가 열리지 않습니까? 왜 그게 열렸겠냐고요. 만약에 구원받는, 구원을, 구원을 받아서 죄인의 의인으로 변화되는, 어? 그것을 사도들이 직접 볼 수 있으면 그냥 말하면 돼요. 내가 보니까 구원 받았는데, 어? 믿는 순간 변화가 되던데, 이렇게 말하면 그만인 거예요. 근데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믿는 순간 구원받는다는 것을 방언을 통해서, 방언이라는 성령의, 성령에 의해서 일어날 수 없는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것도 심지어 지금 은사주의 교회에 대해서 하는 그 사기치는 거, 랄랄랄라 하는 그 병신 같은 사기가 아니라, 막, 어, 요즘 말로 치면 중국어, 어, 영어, 막 이태리어, 어, 뭐 스와질랜드어, 인도, 뭐 인도, 뭐 인도에도 여러 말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 뭐 중국도 뭐 광동어가 있고 북경어가 있고, 그걸 뭐 한 사람이 수십, 열 개, 열대 개를 해버린 거예요, 그냥. 어? 그래서 베드로가 말하는 거 보고, 어, 다 사도들이 말하는 거 보고 천하 각지에서 온 유대인들이 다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우리가 살던 지역에 말을 더 저, 저렇게 잘하냐고. 그것도 그 내용이 뭐냐? 내용이 복음이에요. 예수님은 메시아다. 예수의 보혈로 우리가 구원받는다.
그러면서 다 깜짝 놀라서 부인할 수 없어서 믿는 거예요. 요즘같이 그 사기, 병신 사기, 아라라라는 그 왜, 왜 벙어리 사기도 아니고, 어? 벙어리 삼령이에요? 아라라라하게. 예? 심지어는 자, 이, 이 본문에 뭐라고 했을까? 통역. 통역이 되냐고. 또 통역한다고 사기치겠지. 응? 자, 그것을 어떻게 하시냐. 그것도 그냥 그 고넬료처럼. 고넬료가 왜 중요합니까? 고넬료의 분명히 성령이니까. 말하는, 말이 끝나기 전에 성령 방언을 하게 돼요. 성령을 받아서 방언을 하게 돼요. 근데 고넬료 처음부터 고넬료처럼 해보면 헷갈리니까 처음에는 믿고 침례를 받았을 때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아, 너희들 예수님 죽인 살인자다니까. 아이고, 우리가 살인자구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 회개하고 어, 예수님 구주로 받아들이고 침례를 받아라. 그래서 침례를 받았어요. 방언을 하겠다고. 자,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섭리적으로 이끄신 건데 이걸 가지고 사기를 치는 거예요. 방언 사기, 은사주의자들이 사기를 친다고. 마귀 들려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 실족시키려고, 실족시키려고. 왜? 핵심 뭐냐? 복음 파괴. 어? 구원받는 거하고 성령 받는 걸 교묘하게 섞어가지고 어? 사람들이 구원 못 받고 지옥 가게 하려고. 그래서 교회의 노예가 되게 하려고. 마귀 새끼들이. 다 마귀 새끼 인정한 거예요, 목사들은. 어? 어떤 벌을 받는지 아십니까, 목사들이? 목사, 목사 본인은 또 지옥 갈, 상, 당상, 상당수 지옥 가지만 본인이 지옥 가.